내 아내에게 사랑받는 남편 꿀팁 열 가지, 꿀팁 두 번째 이야기. 안녕하세요. 행복을 보따리로 싸드리는 행복보따리티비입니다. 오늘은 아내에게 사랑받는 남편 꿀팁 두 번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아내를 도우라. 아내는 내 반쪽입니다. 라는 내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내는 나의 가장 소중하고 가까운 이웃이지만요. 여자는 깨어지기 쉬운 유리그릇과 같은 존재라는 것입니다. 남편 여러분, 아내를 사랑한다면 아내를 도와주세요. 한국의 남편들은 거의 대부분 가부장적인 요소가 아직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남편들은 잘못된 교육으로 남자가 부엌에 들어가면 큰일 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요즘은 시대가 많이 바뀌었죠. 제가 명예퇴직자 남편인데요. 퇴직 준비를 하시는 남자분들이 요리사 수강을 그렇게 많이들 한다고 들었습니다. 왜 요리를 배울까요? 그것은 가족들에게 맛있는 요리를 해주고 싶기 때문이 아닐까요? 저도 퇴직 후 부엌 출입이 부쩍 늘었습니다. 예전에도 어지간하면 하지 않던 설거지도 하고 있습니다. 어, 설거지 하다 그릇도 깨먹긴 하지만요. 그래도 합니다. 제가 왜 설거지를 하게 되었는가 하면요. 아내가 허리와 무릎이 많이 좋지 않습니다. 일만 좀 하고 나면은 아이고 허리야, 아야 아야 무릎이야 하고 밤새 끙끙 앓고 잠을 자지 못합니다. 젊을 때는 몰랐는데요. 이제 나이가 들고 보니 어느덧 아내의 아픔이 진짜 내 아픔이 되더군요. 그래서 요즘은 정말 아내가 내 반쪽이라고 하는 사실을 실감하고 있지요. 딸이 중학교 교사이기 때문에 저희 집 가까운 곳에 살면서 우리와 자주 함께 합니다. 딸이 육아휴직 후 학교 출근을 해야 되는데 맞벌이가 되기 때문에 우리 부부가 아니면 손주를 봐줄 사람이 없습니다. 처음에 아내가 손주를 업고 있다가 허리를 다쳤습니다. 그 손주를 보는 일이 오롯이 저의 일이 되었지요.
아내가 허리가 아파서 이십 일 동안 병원에 입원을 했습니다. 아침 여덟 시에 아이를 받아가지고 딸이 퇴근하는 오후 다섯 시 반쯤까지 혼자서 손주를 봐야 했습니다. 참 힘들더군요. 그래도 꿋꿋하게 해냈습니다. 지금도 아내가 손주를 업, 업으려고 하거나 안아주려고 할 때는 제가 곧바로 빼앗아 옵니다. 왜냐? 내 아내가 건강하게 나와 함께 오래 같이 살려면 내가 아내를 도와주어야 한다는 공식이 나옵니다. 남편 여러분, 아내는 나의 반쪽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요.